환경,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한 가지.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사회적 가치의 실현을 위한 국가공인제도. 환경표지 인증제도. 환경표지 인증제도란 동일한 용도의 제품 중 제품의 전 과정 각 단계에 에너지 및 자원의 소비를 줄이고 오염물질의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제품에 환경표지를 인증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번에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이 인증제도를 통해 진행된 친환경 사업이 있는데요. 은평구에 위치한 신사종합사회복지관. 바로 이곳 5층에 위치한 어린이 도서관이 그 주인공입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과 은평구청의 취약계층 시설 개선 지원 기획에 따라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총괄적 시설 개선 공사와 환경표지 인증기업 아모스아인스의 가구 기부를 통해 바닥재, 벽지, 서거와 에어컨, 페인트 등 이와 같이 환경과 건강에 유해한 물질을 적게 배출하는 시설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먼저 이곳을 친환경 시설로 탈바꿈하기 전 환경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내부 시설의 유해 정도를 측정했습니다. 환경 오염도를 체크한 후 도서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킨 뒤
엘리베이터를 닫아놓을게요.
친환경 리모델링 공사를 위해 모든 가구를 분리배출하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와, 깔끔해졌네요. 많은 분들의 노력과 도움으로 어린이 도서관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환경표지 인증제도를 통해 친환경 제품들로 탈바꿈한 도서관은 다시 한번 환경 유해물질 검사를 통해 완벽한 친환경 제품으로 인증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도서관을 완벽한 친환경으로 거듭나게 해준 환경표지 인증기업 아모스아인스는 어떤 기업일까요?
저희 주식회사 아모스아인스 가구는 1988년 8월에 최초 창립한 사무용 가구 전문 기업으로서 국내 많은 수요기관에 납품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표지 인증 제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제품을 좀 더 홍보하고자 하는 차원이 있었고요. 사회공헌 활동으로서 신사도서관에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을 오면은 좀 도서관이 많이 낡은 느낌이 있었어요. 책꽂이나 뭐 의자 같은 그런 시설들이 좀 많이 낡아서 그게 조금 이용하는데 불편했고, 그리고 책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거를 좀 수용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좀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도서관 리모델링 공사 이전에는 책꽂이가 너무 낡고 오래되고 높낮이와 책 간격도 좁고 비좁아서 책이 숨 쉴 공간이 없었는데 책도 넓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져서 너무 좋습니다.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하고 이용하는 횟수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환경표지 인증 제품을 이용한 도서관이라 하면은 저희 아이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변에 있는 다른 분들한테도 더 이야기를 많이 해서 더 많이 이용할 수 있게 홍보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유해물질을 저감한 제품의 인증을 주다 보니까 어린이들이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신사종합복지관의 어린이도서관은 새로운 현판을 달고 새로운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도움으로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신사종합복지관의 어린이도서관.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